안녕하세요. 더원피부과 대표원장 피부과 전문의 서병학입니다. 오늘은 스킨부스터의 대명사인 리쥬란과 쥬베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세요. 첫 번째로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리쥬란이라는 제품은 연어에서 추출한 PDRN이라고 하는 재생 성분으로서요. 우리가 피부에 직접 주사를 하게 되면 피부염이 자주 발생하거나 혹은 잔주름들이 있으신 분들의 피부의 장벽을 회복시켜주고 항염증 효과에 탁월한 스킨부스터고요. 쥬베룩은 PLLA라고 하는 젖산 성분과 히알루론 성분이 믹스된 제품으로서요. 얘네들은 직접적으로 히알루론산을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 건조감에 조금 도움이 되고 콜라겐을 신생하는 데 도움이 돼서 모공이나 탄력 이런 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리쥬란의 경우에는 피부의 염증이라든지 혹은 장벽이 많이 흐르머진 피부가 민감한 타입이나 피부가 얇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고요. 쥬베룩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콜라겐들이 신생되거나 혹은 수분들을 당겨오는 현상이 크기 때문에 건조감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타입입니다. 둘 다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크게 두 개 중에 뭐가 우위에 있다고 혹은 선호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각각의 타입에 맞게 환자들마다 개개인마다 피부의 상태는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제품을 더 선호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두 개를 서로 믹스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현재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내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서 리쥬란뿐만 아니라 그 외의 성분들에 추가적으로 성분들이 포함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리쥬란이 좋다, 무조건적으로 스킨바이브가 좋다, 이것보다는 지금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보고 거기에 맞는 성분이 많이 들은 것을 선택하는 게 맞고요. 피부과를 내원하여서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부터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성분을 추천받아서 혹은 진단해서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손주사의 경우에는 우리가 시술자가 주사 바늘 가지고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술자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깊이만큼 원하는 양을 미세하게 조절해서 맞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당연히 직접적으로 주사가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는 통증이라든지 붓기와 같은 부작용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반면에 인젝터라고 하는 기계를 도장을 찍듯 스탬프로 이렇게 찍어서 쓰는 기계의 경우에는 기계가 정확한 깊이라든지 아니면 정확한 양을 측정해서 골고루 펴주게 넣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손주사에 비해서는 당연히 멍이나 통증 혹은 붓기 같은 부작용이 적습니다. 반면에 시술자가 이 양을 조절하는 게 조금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 많이 넣고 어느 부위에 조금 적게 넣고 이런 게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따라서 기본적으로 저는 손주사를 조금 선호하기는 하지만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무리가 조금 있으실 것 같은 분들은 기계주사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넣고 부분적으로는 손주사를 넣는 병행하는 방법도 사용 중에는 있습니다. 이거는 조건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뒤집어 있고 어떤 걸 발라도 무조건 다 접촉성 피부염이 일어나는 그 정도의 민감도를 가지신 분들은 스킨부스터를 당장에 맞는다고 해서 효과가 좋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오히려 더 뒤집어지거나 피부염이 증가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분들도 피부가 조금 잠잠해지고 나서 혹은 피부에 염증이 조금 줄어든 상태에서는 스킨부스터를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연령별보다는 현재 피부 상태, 피부 타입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민감성 피부, 계속해서 접촉성 피부염이 반복되거나 염증이 반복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성분이 믹스되어 있는 그런 것보다는 리쥬란 단독 시술 같은 것을 조금 더 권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 볼륨이 조금 빠져 있거나 모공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 건조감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은 콜라겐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쥬베룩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이고요. 세 번째로 건조감이 너무 심해서 계속 뭔가를 덧바르고 앰플도 쓰고 여러 차례 불편감을 겪으시는 분들은 히알루론산 성분이 많은, 예를 들어서 스킨바이브라든지 물광이라든지 쥬베룩도 히알루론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히알루론산 성분의 비중이 높은 제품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리쥬란과 쥬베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리쥬란, 쥬베룩 모두 좋은 스킨부스터입니다. 그래서 현재 각자의 피부에 맞는 타입을 선택하셔서 주기적으로 주사를 맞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 꼭 피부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에서 각자의 피부 타입에 맞게 진단을 받으신 후 시술 받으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안녕.